반갑습니다. 오늘은 은행 이야기입니다. 제가 어제 은행을 까기 시작해서 1시간 반 정도를 물에 씻어, 흐르는 물에 씻어 가지고 껍질을 벗겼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1시간 정도를 또 찌꺼기 걸러내고 이렇게 마르기까지 총 2시간 반 정도를 씻어 가지고 3kg 정도를 수확한 것 같아요. 큰 나무가 은행나무입니다. 수령이 정말 그래도 50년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은행잎은 다 떨어지고 은행만 현재 있는 상태인데, 사실은 이렇게 지금 현재 대나무가 하나 긴 게 하나 걸려 있는데, 요즘에 은행은 사실 거의 이렇게 방치돼서 수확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힘드니까. 딱 한마디로 힘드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은행나무 밑에 오면 이렇게 은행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알 보이시죠? 네. 요 은행을 주워 가지고 이렇게 포대에 담아 가지고 기계에 돌려 가지고 이제 껍질을 벗기는 거죠. 냄새 나는 게 그게 최고 껍질이죠. 지금은 이제 아직 떨어지길 기다리는, 네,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떨기가 굉장히 힘드니까. 이렇게 알이 엄청나게, 근데 이제 이거는 오래된 은행나무라서 알이 그게 크지는 않습니다. 시골에 와서 보면 이렇게 은행나무가 있는데도 이렇게 수확을 별로 이렇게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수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너무 힘드니까 수확하기가. 이게 줍고 까고 다시 이제 팔아야 되는데 그 인건비가 그렇게 생각보다는 나오질 않으니까 이제 거의 포기하는 그런 상황이 오고 있지만, 그래도 은행도 가을에 하나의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 농산물은 굉장히 소중한 거잖아요. 그래서 꼭 수확을 해서 우리 밥상에 올라오기까지 기다려야만 됩니다. 그리고 꼭 이거 수확을 해서 우리가 소중한 귀중한 우리 농산물을 보호해야 되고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은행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은행 보이시죠? 이렇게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막 얼어 쪼글쪼글해졌어요. 얼어가지고. 네. 네, 은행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 은행 많이 달렸습니다. 대단하죠? 이 은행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우리 은행. 옛날엔 은행나무 하나에서 대학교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은행나무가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었어요. 이렇게.
은행알을 가만히 보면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크고 작고, 이게 나무에 따라서 크고 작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은행 크기는 나누어져 있죠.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크기가 선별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은행알은 박사골팜 기억나시죠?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우리 은행을 이제 전자레인지에 구워서 맛보도록 하는데요. 우선 벤치로 또 우리 은행알을 이렇게 틈을 벌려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행을 굽기 전에 이제 이런 항아리가 있으면 참 좋고요. 요즘에는 그 실리콘으로 된 그릇이 있습니다. 그 그릇을 하나 천냥샵이나 또 생활용품점에 가셔가지고 하나 구매를 해서 딱 놓으면 아주 편리하죠. 그래서 이제 요 이제 전자레인지용 용기 하나 준비하셔서, 은행은 보통 우리가 하루에 10개 정도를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집에 다 벤치 하나씩은 있죠. 이렇게 벤치, 이렇게 홈에 있는 방향에 딱 잡아가지고 딱 넣으면 딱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벌어지죠. 요 벌어지는 순간 딱 여기다 담아 놓으시면, 이렇게 담아서 1인 하루에 10개, 2개 이하로 드시면 좋다고 하는 은행. 자, 어제 저녁부터 제가 껍질 벗겨서 오늘 바로 은행 맛을 보는 실시간, 바로 올 가을 24년 가을에 나온 은행 보겠습니다. 탁, 똑 소리. 지금 은행이 몇 개냐면 7개. 자, 아주 작죠. 이건 알이 작습니다. 아주. 이렇게 9개, 10개. 이 은행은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어제 저녁에 씻었기 때문에 젖어 있잖아요. 이거를 보관할 때는 완전히 이렇게 말려서, 하얗게 말려서 하루 정도 햇빛 좋은 날 자연빛으로 말려서 보관을 하면데, 한 3kg 정도는 그냥 렌지 옆에다가, 요 포인트입니다. 렌지 옆에 뭐 용기에 담아서 아니면 비닐봉지에 담아 가지고 하면 3kg 정도는 뭐 그냥 길면 한 달, 두 달 안에 드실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3kg 정도는 다른 데 보관하지 마시고 렌지 옆에 보관하셔 가지고 매일 그 지정된 시간에 10개 정도, 1인당 10개이기 때문에 2인이라든가 3인이라든가 먹을 때는 10개씩 추가하면 되겠죠. 그래서 매일 지정된 시간에 드시면 아주 좋은 건강식 은행 먹기 요령입니다. 자, 이제 렌지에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만큼 보이시죠? 그래서 자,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렌지 문을 열고 렌즈는 구울 때 3분입니다. 3분 시작하겠습니다. 3분 스타트 했습니다. 3분 스타트. 자, 이제 3분만 지나면 맛있는 은행이 나옵니다. 자, 요약을 하면요. 은행나무 밑에 은행 알을 주워다가 1시간 반, 어제 저녁, 그 다음에 오늘 아침 1시간 넘게 다시 한번 씻고 해서 은행 알을 이제 렌지에 10개를 넣어서 이제 굽고 있습니다. 어때요? 은행을 제가 직접 은행나무 밑에서 주워다가 껍질을 벗겨서 해보니까, 아, 이게 정말 사 먹는 게 너무 간편하고 너무 감사하구나. 그리고 또 요즘에는 은행나무를 또 행정기관에서 신청을 하면 비워줍니다. 그래서 은행나무가 많이 없어지는 추세, 그리고 은행을 줍는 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네, 그래서 은행이 귀한 열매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12월, 이제부터 은행알을 까는 시기예요. 왜냐하면 은행은 이제 아까 방금 전에도 봤지만 은행을 알은 그렇게 뭐 서둘러 줍진 않아요. 왜냐하면 껍질이 있기 때문에 또 얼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이제 모든 가을 일을 끝내놓고 이제 아까 비료 푸대 이런 푸대에 담아서 이제 시간을 두고 이제 기계에다 돌려서 껍질을 벗기죠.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수집처에 상회에 갖다 내기도 하고요. 또 저처럼 직접 판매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행 이야기를 아주 자세하게 리얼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3분이 지나서 가져왔습니다. 렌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뜨거워요. 예, 천천히 김 백두대 뚜껑을 열었습니다. 자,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어우, 뜨겁습니다. 자, 맛있는 은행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은행. 어제 저녁 시작해서 오늘 낮에 만 24시간 안에 은행 맛을 봅니다. 굉장히 더 뜨겁습니다. 맛보겠습니다. 자, 뚜껑 이렇게 놓고 아까 그 벤치로 흠집을 한번 냈기 때문에 벌어지는 게 요란스럽진 않아요. 작년에 말도 흠집을 안 내고 저희가 은행을 했잖아요. 굉장히 뻥뻥 튀었어요. 렌즈에 넣으면 뻥뻥. 물론 우유곽이라든가 기타 다른 그릇으로 해도 되는데 안전하게 이렇게 그릇으로 하는 게, 또 실리콘 그 그릇으로 하는 게 제일 편하다라는 걸 설명드리고요. 또 하나 맛봤습니다.
정말 바로 나무에서 주워가지고 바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싱싱하고 맛있고, 은행은 효능이 아주 많은 열매죠. 가을 열매입니다. 이렇게 맨손으로도 이렇게 바로 이제 껍질을 벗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루 10개. 저도 이제 오늘부터 10개를 꾸준히 먹습니다. 은행을 먹는 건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자, 오늘부터 은행 드시면 박사골팜 주문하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은행을 이제 껍질을 뺀째로 한번 흠집을 낸 다음에 딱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먹기가 되게 편하고요. 정말 속된 말로 개눈 감추듯 10개를 후다닥 먹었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보십시오. 금방 깨끗이 비웠습니다. 그래서 은행을 먹는 건 아무래도 가을 제철 과일이 열매이기 때문에 꼭 맛보시길 추천합니다.